이번 판 상대는 요네입니다. 사실 상대편으로 요네가 나오면 그리 반갑지는 않은데, 아, 이러면 thank you지. 요네와 럼블 라인전 구도는 초반에 럼블이 유리한 건 사실이지만 요네가 도란방패를 들고 버티는 라인전을 한다면 럼블 입장에선 답이 없습니다. 하지만 요네가 이렇게 도란검을 들고 공격적으로 나와준다면 럼블 입장에서는 요네가 정말 고맙게 느껴집니다. 그리고 요네나 리븐 이런 칼 챔피언 하는 일부 top laner들에게 보여지는 특징이 있는데 진짜 무쌍 그 자체입니다. 자기가 불리하던 유리하던 일단 싸우고 보는 성향이 있어서 일부러 요네에게 각을 준 다음에 정글을 부른다면 그 이후에는 top 주도권을 이용해서 유충과 전령을 챙겨주고 잘 큰 럼블의 한타 능력을 이용해서 게임을 끝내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잘 큰 럼블의 데미지를 보여드릴 건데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.